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금 시월 중순인데요. 시월 말에 엄청 오랜만에 올해 첫 아마추어 시합을 나갑니다. 동부산에서 개최가 되기 때문에 주말 라운드를 동부산으로 가자고 쫄라가지고 언니들을 데리고 동부산으로 갑니다. 날씨가 예측이 안 돼가지고 긴팔 입고 왔고 반팔 챙겨왔고 하거든요. 밖에 날씨 보고 한번 정할게요. 흐려서 덥지 않을 것 같기도 하면서도 지금 살짝 더운 것 같기도 하면서 그렇습니다. 역시 동부산이 입구가 가장 예뻐요. 이 조경이 남다른 것 같아요. 날씨가 꾸리꾸리한데 비가 안 온다고 되어 있긴 했거든요. 근데 비가 올 것만 같은 날씨예요. 첫 홀은 밸리인데요. 시합 코스는 힐 밸리인가? 오! 좋은데? 샷! 응, 좋아요. 그거 아니야? 골프에 반하다.
치마 색깔 예쁘다.
그래.
Good shot. 니야 저래 올라가.
약간 걸거치는 아니야. 걸리적거리는 비는 아니야.
음.
내가 걸거치는 이렇게 했더니 사투리라고 댓글 달렸더라.
응. 걸거치는 이 사투리야?
응. 걸리적거리다.
걸거친다.
오, good shot. 오, Good shot.
샷. Good shot. 가운데.
언니 옆에.
잘 갔어요.
오.
오늘의 다섯 번째 쓰리
온다 온다 온다.
진짜 예쁜데? 너무 귀엽다.
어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언니!
어? 네 마리. 네 마리? 어.
다 나왔다.
저기 뒤에도 한 마리 더 있어. 안 나오는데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랜만에 일부 골프를 갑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진 데다가 어두우니까 일부 가기가 몸이 되게 안 일어나지네요. 오늘은 너무너무 추워서 기모 긴 바지에 이너 꽉 껴입은 후드티 입었습니다. 예쁘죠? 저는 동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번에 나가는 시합은 특이한 게 이 인 일 조예요. 그리고 팀의 베스트 스코어로 승부를 가리는 그런 게임에 참가를 하게 됐는데 한 조를 이루는 언니와 연습 라운드 겸 함께 동부산 쳐보려고 왔습니다. 너무너무 추워서 핫팩 좀 미리 뜯어놓으려고요. 손이 얼더라고요, 벌써. 아, 겨울이 시작됐어요. 서로 탓하지 말기, 싸우지 말기, 손절하지 않기.
싸우지 말자.
<laughs>
미워하지 않기.
저희의 전략은 상대팀 흔들기, <laughs> 상대팀 흔들기, 그리고 누구가 버디 찬스가 되면 앞으로 가서 라이 보여주기.
내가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전략 바꿨다.
나이스 전략. 우리 진짜 꼴찌하지 말자.
아, 꼴찌 안 하지. 일 등 아까 무섭다.
좋다. 약우.
Good shot. 이 새끼들 조용히 하네. Good shot.
둘이 같이 더블하고 이러면 안 돼. 둘이 같이 더블. 같이 하면 안 돼, 더블을.
더블.
실수다, 우리. 진짜 큰 실수했다, 우리.
내가 해저드에 빠져 죽을게.
언니가?
응.
<laughs> 그냥 언니가 들어갈래.
내가 빠질게. Good shot.
안 고른다니까.
간이 이래 작아갖고 작기라.
정하고잖아.
나 라이 봤다, 라이 봤다. 없다, 라이.
진짜 예쁘게 생겼다.
엄마 어딨노?
걔가 엄마인 것 같은데.
Good shot! 오, 좋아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아마추어 시합이 있는 날이에요. 어, 여섯 시대라서 엄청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해봤고 가장 편안하고 따뜻한 옷으로 챙겨봤습니다. 방풍 잠바 입었어요. 이 정도면 되겠죠? 출발! 어두운 밤에 시합장에 도착했습니다. 밤은 아니죠. 새벽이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음, 저는 여기 있어요. 지금은 느릴 것 같은데?
느릴까?
근데 바닥이 왜 이렇게 다 젖었지?
맞지? 나 비 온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.
비 온 줄 알고, 어. 눈, 눈에 힘 빡 주고.
아, 너무 눈 떴다.
눈에 힘 빡 주고. 절대 눈 깔지 마.
아, 무슨 소리해.
눈 깔지 마.
나는 오늘 이모들이랑 내일 라운딩 갈 거야, 또.
제가 작년까지는 아마추어 시합을 몇 개 다녔는데 올해는 이번이 첫 번째예요. 근데 이번에는 처음 해보는 방식. 팀전입니다. 두 명이 한 팀을 이루어서 베스트 스코어로 승부를 가리고 잘해보자고. 왜 나...
화이팅!
언니 오늘 우리의 목표는 팀 스코어 칠십 대다.
난 육십 대인데?
<laughs>
아니, 나는 육십, 칠십 대를 생각하고 온 적이 없는데.
아 미치겠네 진짜.
아, 지호야, 니는 기세에서 졌다. 나는 육십 대를 <laughs> 생각하고 왔는데. 그리고 버디 한 다섯 개 맞게.
전반만 육십 개 아니지?
아, 이모도 들을라.
일 등은 우리의 것. 뒤에서.
같이 나오니까 좋네.
그래 그래.
신명나네 신명나.
저 이모들 단체 사진, 아니 단체 사진 찍는다.
어머어머, 우리 포즈 어떡할래?
어머 포즈.
포즈.
저 생각해 놓은 거 있어요?
약간 이런.
<laughs>
어떤데? 포즈상 있을 수도 있잖아 언니.
어 그렇지 그렇지.
우리 포즈 어떻게 같이 하, 이렇게 할까?
솔방울 좀 집어주고 좀 해줘.
하트.
어, 어, 하, 어 좋아. 어 너무 마음에 들어.
나 여기 쪽 하트. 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.
<laughs> 어 나 너무 마음에 들어. 어 기분 좋아졌어.
아 단체 사진 기선제압 해야지. 기선제압.
기선제압 벌써 성공했다 우리는.
어떻게 하지? 이렇게.
<laughs>
볼 수 없다.
질 수 없다.
가보자.
이건 진짜 같다 우리.
응. 맞잖아.
맞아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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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망설임이 없으셔.
개멋있다. 박수.
저렇게 칠 수 있나?
당연하지.
어, 저 이모는 좀 예쁜데?
나 저희 아까 화장실에서 봤어.
어떤, 어떤 각오를 다지시던데.
손, 손 많이 씻던데. 예.
아, 루틴, 루틴.
어, 루틴, 루틴.
선수들은 루틴이 있잖아.
어, 오늘.
손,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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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씻었나?
아, 안 쌈.
아, 약간. <laughs>
<laughs> 루틴하지 않게 지금.
전반 끝나고, 전반 끝나고.
<laughs> 전반 끝나고. 응, 완전.
스윙이 완전 프로 같아. 오, 와, 백스윙.
야, 오.
예쁜데? 백스윙 탁 여기서 탁 꼬임을 탁 느끼고. 오늘 무슨 수상을 노리나요?
Shortest요.
쇼키스.
Longest는 백이십이요.
백삼십 가신다고.
좀 줄었어요. 동영상.
주봉이 약간 안 닮았어요. 음.
제대랑 놀러 가봐. 놀러 가봐봐. 즐거웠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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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재밌었어요.
아주 즐겁게 쳤다.
팀 잘 만나서 아주 재밌게 쳤지만 즐겁기만 했다.
<laughs> 결과도 즐- 즐겁다. 아이 재밌다.
사십일 개. 네, 토탈 팔십구 개요.
하나, 둘, 셋, 네 개.
제일 앞으로.
꼴찌 등장.
꼴찌 등장!
어.
짠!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가위 보!
아, 됐어.
가위만 남습니다. 가위 일어서세요.
리버브 좀만 낮춰주세요.
여러분, 시합 마무리하고 왔습니다. 엄청 엄청 잘 치려고 했는데 골프는 제 맘 같지 않네요. 전 전반에 진짜 막 퍼덕여가지고 전반에 진짜 심각했어요. 전반에 오십 개를 쳤거든요. <laughs> 근데 아, 그러고 구십 개를 쳤는데 후반부터 몸이 좀 풀려가지고 후반은 뭐 평소처럼 친 것 같고 전반에 너무 못 쳐가지고 진짜 아쉬웠어요. 근데 팀전으로 하는 시합은 아빠랑 나가본 양산 시합 말곤 처음인데 뭔가 이렇게 보완이 되는 플레이잖아요. 그 베스트 스코어가. 그래서 좀 부담도 없고 즐기면서 칠 수 있었고, 그리고 오늘 만나뵌 같은 조 회원 언니분들 너무너무 좋으셔서 즐겁게 라운드, 평소 라운드 하는 것처럼 재밌게 치고 왔습니다. 그리고 약간 나대가지고 받은 상품들도 많고 이래서 음, 재밌었고 이 시합 너무너무 재밌었기 때문에 내년에 또 나가고 싶거든요. 근데 내년에는 입상을 목표로 좀 열심히 해봐야 되겠어요. 요즘 너무 열심히 안 쳤더니 샷이 다 무너져가지고 보기 플레이를 합니다. 다시 싱글로 내려갈 수 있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지켜봐주세요.